치매는 기억력 저하, 인지 기능 장애, 행동 변화 등을 포함하는 뇌 기능의 점진적인 쇠퇴를 의미하며 완치는 어렵지만 적절한 예방과 치료를 통해 진행 속도를 늦추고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먼저 두뇌 활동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책을 읽거나 글을 쓰는 등의 지적 활동은 뇌를 자극하는 데 도움이 되며 퍼즐 맞추기나 스도쿠 같은 게임을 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악기 연주나 외국어 공부처럼 새로운 것을 배우는 활동은 뇌의 다양한 영역을 활성화시켜 치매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사회적 교류를 활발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자주 만나거나 대화를 나누는 것은 정서적 고립을 막고 인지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동호회 활동이나 지역 커뮤니티에 참여하는 것도 뇌 건강에 좋은 자극이 됩니다. 신체적인 활동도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뇌혈류를 개선하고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주당 3회에서 5회 하루 30분 이상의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식습관 역시 중요합니다. 채소, 과일, 생선, 올리브유를 중심으로 한 지중해식 식단은 치매 예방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에 포화지방, 당분, 나트륨이 많이 포함된 식품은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비만과 같은 만성 질환은 뇌혈관 건강을 해치고 치매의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뇌혈관의 건강은 인지 기능과 직결되므로 주의가 요구됩니다. 충분한 수면도 치매 예방에 있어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루 7시간 이상의 깊은 수면을 취하면 뇌 속 노폐물의 제거가 촉진되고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흡연은 뇌혈관을 손상시키고 치매 위험을 높이기 때문에 반드시 금연해야 하며 음주 역시 절제하여 폭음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치매가 진행된 경우에는 증상의 완화와 진행 속도의 지연을 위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약물 치료로는 알츠하이머병 환자에게 도네페질, 리바스티그민, 갈란타민과 같은 약물을 사용하여 기억력과 사고력을 개선하고 메만틴이라는 약물은 중등도 이상의 치매 환자에서 행동 문제를 완화하는 데 사용됩니다. 약물 치료 외에도 다양한 비약물적 치료가 병행되며 이에는 인지 재활 치료를 통해 기억력과 일상 기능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려는 프로그램이 포함됩니다. 음악 치료, 미술 치료, 원예 치료 같은 활동은 환자의 감정을 안정시키고 공격적이거나 불안한 행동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치매 환자를 돌보는 가족에게도 교육과 정서적 지지가 필요하며 이를 통해 올바른 돌봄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치매 환자의 생활 환경을 단순하고 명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정한 일과를 유지하고 집안을 안전하게 정리하여 혼란을 줄이고 낙상을 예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치매는 조기에 발견하고 꾸준히 관리하면 진행을 늦추고 환자와 가족 모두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예방이 가장 중요한 전략이며 이미 증상이 있는 경우에도 포기하지 말고 적절한 치료와 생활관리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